세리 박사님이 지금 세리를 만드는 그런 과정을 지금 설명을 하는데요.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요. 얼마나 근데 그래서 한 방에
뭐라고 혼자 쭝얼쭝얼 하긴 하는데,
나 봐봐. 뭐 실패하더라도 이게 나쁘진 않아. 이 안에 다 있으면. 그래서 그렇게 볼 줄 알아. 이 연습을 수도 없이 해요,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근데 배우는 사람이 어디 갔지? 근데 혼자 떠드는 것 같은데요.
아, 보고 있어.
얘가 이렇게 해서 얘가 와서 다시 이렇게 나가면 여기서 끝나는 거야.
아, 거기서.
이번에 되는
근데 보통 700까지는 다 앞으로 보지. 그냥 한 번에 되잖아.
앞으로 보면, 앞으로 어중간히 앞으로도 안 오고 이거 내려와 본다고.
근데 이제 앞으로 와도 나쁘진 않아. 실패해도 이 공은. 굉장히 여기서 승부를 거는 공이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알았어, 이 공은 어디로 위치 배치시켜?
걔를 쳐서, 얘, 아니 얘가 갔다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서는 거야.
어. 아, 여기다가,
그리고 얘는 맞고 쉬다 맞고 여기 서는 거야.
쉬다 맞고 쉬다.
근데 그런 연습을 수도 없이 해줘야지.
아, 그러면은 힘 조절이 굉장히 디테일해야
얘는 뒤로 오고,
아니, 쉬다
얘는 맞추고 뒤로 봐.
된다는 얘기인데,
맞아야죠.
어.
살짝 맞추고 이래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왔다가 그렇지 왔다가
그리고 얘는 갔다가 여기 세운다고?
앞쪽에 일적구를 세우지 말고 뒤로 한번 갔다 와서 세리를 만들라는 건데, 아, 그런 힘 조절이 굉장히
세리 수준으로 이렇게 세운다고. 그리고 더 세야지, 더 세야지. 그렇지, 그렇게 보여야 돼, 그렇게. 그렇지, 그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디테일해요.
얘가 이렇게
나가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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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가줘야지.
그렇죠.
오케이.
좀 더
한 방에 내버리네.
한 방에 끊어버리니까.
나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니, 한 방에 내버려.
아, 그거 진짜 한 방에 끊어버리니까 그렇게 승부를 거는 거야.
여기서. 이제 이거는 난이도가 좀 한 700다마, 700, 당구 수지가 한 700 이상 되시는 분들이 한 방에 세리를 만드는 그런 과정을 지금 보고 계세요.
근데 그걸 앞으로 잡으면 승부를 못 거는 거고. 이 승부가 걸리는 거야, 이렇게. 잘못 맞아도 또 나쁘질 않아, 이렇게.
근데 김한권 프로님이
그래서 인터넷 보면 세리 만드는 20, 30가지의 세계 선수들이 나와 있어. 그걸 다 연습을 해봤어야 돼. 그건 좀 직접 그렇게 하고.
사구의 꽃은 세리이기 때문에
그 연습을 해가지고.
탁 때리면.
좀 세리를 만들어서 치면 다득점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한 방에 그렇게 세리를 만드는 그런 모양새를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근데 조금 다마수지가 낮으신 분들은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다리 막 튀어나오고 쟤를 밀어내야 하고.
그러니까 2적구, 1적구가 근접하게 일단 갖다 놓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게
이렇게 봐야 돼.
그러니까 본인 수구를 이렇게 때려서 이렇게
힘으로 밀어내고, 오케이.
내다마가 조금 뒤로 가면은.
본인 수구를 때리면서 세리 대형을 만드는 거죠.
그렇게 가야 돼. 그래서 세리가 기본 40, 50개, 기본 60, 70개 때리잖아, 이 공은.
그래서 본인 수구를 때리는
그래서 거기서 승부를 내는 거예요.
그런 연습도 좀 키스각이 올라오는 각을 좀 바라봐야 되겠죠. 그래서 세리를 돌려서 이렇게 또 한 방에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 각이 만들어지면 한 방에 돌리는 게 좋습니다.
한 방에.
세리는 한 방에. 자, 이번 공도 세리 대형을 만드는 그런 과정인데요.
아까
자, 이 밑에 공이 좀 약했죠.
약에.
밑에 공을 좀 올려주면서 좀 이적구 쪽으로 좀 지금 사이로 들어와야 돼요.
약에.
1적구 빼내면서, 아, 좀 약했어요. 이런 식으로 뭐 세리 대형을 만드는 그런 과정을 뭐 김한권 프로님이 뭐 세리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공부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우리 또 까치산에서는 그 천점분들이 또 김한권 프로님에게 또 세리 모형을 좀 배치의 공을 만드는 과정들 이런 것들도 또 많이 또 배우고 있어요.
그 연습을 자기 걸 맞춰보는 거야. 그게 잘못 맞아도 나쁘지 않아. 또 엄청 잘해. 어떻게 맞으면 또 만들 수가 있어. 원테이크. 이렇게 공을 만들 수 있고.
서로 공유하면서. 네.
천천히 해야지. 천천히.
천천히. 템포가 굉장히 빨라요.
오케이.
그래서 공이 너무 쉽다고 해서 너무 템포가 빨라버리면 그 작은 힘 조절로 인해서 미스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세리가 만들어졌을 때는 좀 침착하게 그렇게 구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주 좋아. 예. 세리가 엄청 늘었어. 원래 뭐 쓰지. 왜 또 하나 말아버렸어?
자, 김한권 프로님이 세리는 뭐 나름대로 나 방구 좀 낀다.
방금
예.
아, 예, 이 공도 좋아.
방금
아, 홍등이 봐봐. 이 공도.
자, 지금 이제
이 공도 두 가지야. 여기 얘를 이렇게 해서 돌릴 수도 있어.
한 방에 돌리느냐, 한 번 더 치느냐. 그렇죠. 한 방에 가느냐,
그쵸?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잖아. 그러면 예를 들어 얘 안 되면 이렇게 공 잡히잖아. 또 두 번에 이렇게. 이게 잡히는데,
한 방을 더 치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얘를
아, 밀어서.
예, 일적구를 두껍게.
바로 이렇게 공략을 해도 돼.
아, 그렇죠.
아, 이게 더 쉽네.
그러니까 그 선택해야 돼. 아니, 그 상황에 따라서 약간 미묘한 공이 애매할 때가 있어.
지금 배치에서는 일적구의 한 절반 지금 이어서 지금 하는데요.
예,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해서 2분의 1에서 이렇게 쳐서 나오잖아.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얘가 뒤에서 끌어주고.
방법은 뭐 일적구를 절반을 이용해서 좀 밀어치면서 일적구가 원투 쿠션을 이용해서 올라오게, 아니면 한 방에 이렇게 또 올라오게 하는 방법.
그리고 아니면 여기 있으면 또 마찬가지로 그거 다 연습해야 돼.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공을 이렇게 공략해서 덤을 뒤잖아. 근데 애매하게 이렇게 있으면 안 나오잖아. 얘가 있을 때. 그때 아까 얘기를 이걸 친다 이거지. 이때 이게 안 되니까 얘를 쳐서 강하게 쳐서 갔다가 얘가 와서
아, 한 번.
아, 이해갔어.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이렇게 다시 가니까 안
오케이, 이해갔어.
아, 그럼 이거는 힘 조절이 너무 디테일해야 돼요.
되면 이러면서 다시 똑같아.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안 되면 이건 그래서 세일 잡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에서 세리가 잡히는 거야.
아, 여기서 애매할 때,
이렇게. 애매, 그게 이 공이 나올 때, 이 공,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나오기가 애매할 때, 애매할 때는 차라리 이걸 놔라.
이렇게 하면 나오는데 안 나올 때. 그렇지. 그때 얘를 앞에 쳐서, 이 공을 쳐서, 이렇게 쳐서, 이렇게 맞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앞쪽에 공을 일적구를 앞쪽에 세우지 말고 뒤쪽으로 돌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잘못돼도
뒤쪽으로.
아니, 관계없어요, 이거는.
성공을 하는 거야. 상관이 없어. 그 안에 있어. 그래서 그 공을 본다, 그렇게 친다는 거지.
아, 요렇게 되면 문제가 없는데, 만약 요렇게 됐을 때가 이제,
그렇지. 그렇게 돼 있으면 얘를 치는 거지. 그렇지. 안 나오지. 안 나올 때.
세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안 나올 때.
이것도 얇게,
만들어지면
그렇지, 그렇지.
얇게 맞춘 게 또 관건이에요.
안 나올 때, 그렇게 치는 거야. 안 나올 때.
이렇게 얇게, 구멍이.
이렇게 쳐서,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쓰는 거지.
만들려고 이제 노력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 만들어지더라도 다시 만들 수 있는 그런 포지션 플레이가 나오기 때문에.
나가도 뭐 문제는 없잖아. 얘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 공을 잡아야만이 세리가 완벽하게, 자기가 칠 수 있다 이거지.
그래. 아, 좋은 거다. 이게 요렇게 되면 관계없는데, 요렇게 됐을 때, 이걸
그렇지, 그렇지. 애매할 때.
천점들도 이렇게
무리하면 이게 공이 깨지는데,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승부를 거는 거야. 근데 이제 700, 500대는 그것을 안 보고 쉽게 치지. 이게 딱 나오고 딱 되잖아.
나도 깜짝이는데.
이렇게 뭐 디테일한 부분, 본인만이 알고 있는 그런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공유를 해요. 까치사는.
그게 맞지, 그래서.
그리고 그게 실패해도 공이 좋아. 안에 있기 때문에 다 처리할 수가 있어.
아, 그런 거를 좀 많이 알고 계세요.
그런 거 시도하는 거야. 그런 거 시도. 역회전 주고, 역회전 주고.
그래서 이제 김한건 프로님이 그 세리를 좀 굉장히 잘 치시는 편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shot. Nice shot이. 이거 시도대로 좋아. 아까 아주 이거 뭐 100% 잡혔잖아. 세리가. 이렇게 쳐도 되고. 그렇게 돼.
네.
근데 그 공에서 그냥 쳤지만 이쪽으로 공략하면 100개, 70개, 80개 치기가 어려워. 그죠? 일로 쳐서 반드시
그죠? 네.
그래, 정세지가 되지.
쳐야만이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걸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
그래서 얘를 얇게 치면 이렇게 가지고 얘가 뒤통수 때려서 이렇게 살짝 힘을 주고
그래서 이제 그 저공을 단축 쪽으로 끌고 가는 포지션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게 쳐야만이 100개, 50개를 친다 이거야.
자, 코너 쪽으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단축 쪽에서 끌고 올 수 있는, 끌고 가는 그런 포지션 플레이를 해야 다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지금 김한건 프로님이 설명을 해주는 거고,
그런 놈은 살짝 가운데다 끼워 넣어놓고 이렇게 살짝 끼워 넣어. 그렇지. 이제 긁어내. 안쪽으로 넣어서 긁어내. 아니, 이렇게 때리면 되겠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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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겠지. 회전을 안 주고, 반대로, 반대로. 그렇게 해서 하면 거기서 또 7, 80개 때리는 거야. 네, 긁어내는 거예요. 네, 살짝. 내 공이 저는 맞고 밖으로 나가죠. 그렇지, 오케이.
본인 수구가 저 이적구 위쪽으로 올라서야 돼요. 예.
그렇지,
자, 각이 이제 밑에 공을 공략하면 안 나오기 때문에 걸어치기를 해서 일적구를 약간 두툼하게 이용을 좀 해주는 그런 배치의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얘 쪽을 쳐야 돼.
역회전 쳐, 역회전을 주고 100% 잡고 얘를 끌어내야 돼.
공이고. 예.
끌어내서 여기서 탕탕.
자, 임팩트, 하단 임팩트에서 땅땅 치면서 일적구가 레일에서 떨어져서 쫓아 올라와 줘야 돼요.
봐봐. 그게 이제 거기서 다 실수하는 게 헌터가 저번 주에 그거 배운 게 그거야. 얘를 대부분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언셔츠식으로 치려고 한다고. 그게 아니야. 얘를 끌어내야 돼.
그렇죠. 하단 당점을 주고 본인 수구,
이렇게. 끌어야 돼.
근데 지금 왕건 씨는 왕건, 그러니까 다른 건 내가 다 따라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이적구 맞추는 이 부분, 이 두께는 힘들어.
밀잖아, 안 돼. 아니, 헌터도 밀었고, 홍군님도 밀었어.
그렇죠.
아, 그게 그걸 먼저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그게 힘들다고.
왜
연습해야지.
다른 건
두께가
그러냐면 또 왼쪽으로 얇게 빼다
일적구 맞추는 건 맞추는
뒤를 들어, 뒤를 들어, 뒤를 많이 들어.
보면 공이 이적구가 안 맞을 수 있기
아.
그래갖고 끌어내, 툭!
때문에.
그렇지, 그렇게 맞아야지. 그래야 공이 이렇게 쓰지.
아, 근데 지금 다른 사람하고 이게 우리가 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이적구 두께거든.
근데
아니, 홍군님 몇 번만 연습하면 다 돼.
스트로크는 되는데.
이거 다 마마동구나 다 대부분 뒤를 내리고 쳤잖아. 그동안에. 이렇게 끌었잖아. 그러니까 뒤를 들어서 끌어야지.
내가 올리고 치는 건 또 어떻게 알았지?
아니, 마마동구님 잘 쳐. 그래서 이제 그 수순이 몇 개가 딱 갖춰지면 금방 몇십 개를 떼치고 나가는 거지.
자, 이렇게 또,
이게 기가 막히더라고.
자, 이렇게 또 세리를 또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들었습니다.
아, 야, 이거 어떻게 돼?
제가 이제 또 어제 그저께 또 이렇게 설명했던
아, 아, 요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안
거,
남이.
때려서 이렇게.
어,
공유를 했는데 또 주홍돈 프로님이 또 생각지도 않았던 거를 또 저한테 배웠다고.
아, 그래, 그거, 좋은 공이지. 그래서 세리도 그렇게 잡는다.
근데 공유를 이렇게 해야 돼요. 다마수지들이 뭐 1000점씩 된다고 하더라도,
어, 이게 좋다. 이게 좋아.
그건 한 큐에 승부를 낼 수 있는 공이야.
이게 안 나오는데 이게 좋아.
멍이가, 그래가지고, 그걸로 잡혔잖아, 나한테.
이적구의 왼쪽 오른쪽
아이씨.
아니, 두텁게 잡아야지.
서는 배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텁게 세게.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적구 두께가 문제야.
두께가 아니지. 그래야 제가 이렇게 두텁게 잡아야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래야 걔가 온다. 그냥.